롤 하고 싶은데 롤 할 사람 없나?
네, 살아남기 위해 사람이 바뀐 거네.
지금이다.
어.
어.
하디야 코렛트 한결 있는데 롤 하실래요? 미드 서폿 남는다고? 짭 아니에요? 저 누구지? 여보세요?
<sighs> 이제 열 개는 열 개는 뭐 별풍선도 아니다? 그 그니까요. 버추황이시니까 열 개는 뭐 그것도 아니다?
아, 여보세요?
음.
아, 그, 그 뭐지? 아, 내일 그 은행 가야 돼가지고. 아, 내일 그냥 좀 일찍 일어나야겠네, 내일도. 잠깐만, 뭐, 롤 하자고요? 예, 저 서포트 할게요. 한번 구해보세요. 네.
배그 보고 싶.
오케이.
그리고 그, 한결님, 그 할 때 좀 제가 출연료 좀 얘기 같이 해달라고 부탁드렸잖아요. 맨날 그 공짜로 같이 하자고요? 예. 너무 그냥 하자고 하네. 아, 이백 개! 아, 감사드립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몇 시 할까요? 예. 찐이네, 찐이네. 몇 시 할까요?
여섯 시 고고.
그, 디스코드 초대 부탁드릴게요. 예.
양이롬 밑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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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아니 한결님 모임? 아,
여긴 줘봤자 수수료로 다 나가서 아깝잖아.
와 그냥 안 할란다 그냥. 아예 애들아 그냥 이거 틈새섭 하기 전까지 그냥 밥이나 먹자.
수수료 배려.
아, 아유 한결님 들어갈게요 롤. 아 바로 접속해야겠다. <laughs> 수수료 배려. <laughs> 아이씨. 아, 일, 일비 딸이라서.
<laughs>
아.
와, 근데 천양이랑 코렛트님이랑 진짜 똑같은 사람 같아요, 진짜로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똑같냐? 그니까.
아, 사람은 근데 구했나?